진짜.
그래 유후야, 촬영한 거는 언제 올라와? 편지는 읽어봄 크 얼른 읽어주면 좋겠당크.
편지 읽어줬으면 좋겠어? 잠시만요. 너 편지도 내가 가져온 것 같은데. 자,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태정 태세전환이가 여고생 팬인데 저한테 편지 2개를 줬어요. 비방용에는 온통 간신 멘트예요.
이영.
온통 간신 멘트예요. 이걸 읽고 싶은데 근데 부끄러워가지고 저 친구가.
성공적인 첫 팬미팅 축하해 유후야. 못 가서 아쉬웠다.
자, 태세전환이가 방송용이라고 따로 쓴 게 있거든요. 읽어드릴게요. 존나 읽기 싫은데 이 친구가 또 열심히 썼더라고, 방송용으로. 얘도 내가 볼 때 그게 있어. 약간 시청자들한테 크크크 받으려고 살아가는 애야. 2. 승모 개 오질나게 우람한 유후에게. 그래, 나다 유후야. 개충신이자 첩첩산중인 태세전환. 이 편지는 방송용 편지라서 아마 네가 공개적으로 읽을 것이야. 내가 너를 처음 본 영상은 투바투 영상이야. 그땐 몰랐지. 너가 이렇게 야랄이 심할 줄. 그 다음으로 본 영상은 잔나비 메들리다. 그 말은 즉 너의 피아노 치는 모습을 보고 유입이 됐다는 거야. 근데 내가 딱 1월 1일에 방송을 보는데 야랄이나 하고 있길래 난 내가 잘못 들어온 줄 알았다. 피아노는 잘 치는데 냅다 안티프라자일 추고 있고 구독 취소할까 0.1초 고민했었다. 하지만 나도 미친놈인 건지 그런 너가 밉지 않았어. 진짜 미친 새끼 같다. 아, 죄송해요. 네가 나를 개충신으로 기억하고 있는 것부터 나는 성공한 거야. 원래 난 듣방러 하려고 했는데 너의 개킹받는 춤과 개킹받는 말투와 행동 절대 지나칠 수 없었다. 근데 여고생 맞아요? 왜 말투가 40대 아저씨 같아 진짜로. 와, 근데 내가 며칠 전에 예전 실시간 영상들 몇 개 돌려봤는데 그때보다 승모근이 더 우람해졌냐? 눈에 띄게 더 커짐. 윈스턴이랑 1대1 대결해도 윈스턴이 이길 듯? 씨, 뭐야 이건. 아, 맞다. 너도 윈스턴이지. 유후야, 이 편지 읽고 개빡쳐서 강퇴시키지 말고 이 편지 구기지도 말고 잘 보관해둬.
말투는 씹트럭 모는 비만 아저씨가 노.
<laughs> 내 말이! 내 말이! 그리고 임존 방송 때 한 번 더 읽어봐라. 이상 현실 장문 돈에. 물론 돈은 없다. 수고. 아, 진짜 계열받아. 근데 이 친구 글씨 되게 예쁘다? 글씨체 되게 예쁘지 않아요? 나 그래서 놀랬어. 아, 되게 이 친구 생각보다 글도 잘 쓰고 착한, 그러니까 되게 착한 학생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